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 이사야서를 시작합니다. 벌써 성경의 중반부를 지나가고 있죠. 자, 이사야서는 선지서 17권의 책 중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책이 이사야입니다. 그리고 내용적인 그런 분량, 내용의 분량의 면에서 보면 예레미야가 조금 더 분량적인 면에서는 많습니다. 그러나 장수로 따지면 예레미야는 52장까지 있고 이사야서는 66장까지 있으니까 이사야서가 많다 할 수 있겠죠. 성경 전체적으로도 보면 시편 다음으로 장수가 많은 이 성경이 이사야서입니다. 창세기도 50장밖에 되지 않죠. 그러나 이사야서는 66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 전체가 66권이죠. 이사야서는 신구약을 관통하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고, 신구약의 모든 성경의 축소판이다 라고 이사야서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이사야서의 어떤 내용, 전체적인 내용은 심판과 구원입니다. 그것은 성경 전체에서 흐르는 맥락과 동일하죠. 그래서 단락 구분을 먼저 해보면요. 1단락에서는 이사야서 1장부터 39장까지 나눌 수도 있는데 더 세밀하게 나누면 1장부터 35장까지 나눕니다. 여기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 즉 유대 민족들이죠. 이 유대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합니다. 그 범죄라는 것은 가장 큰 범죄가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긴 것이 범죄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심판을 예고하시고 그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죄에 대한 보응의 방법이 심판이죠. 그래서 죄로 인한 심판에 대해서 35장까지 말을 해요. 그 안에는 유다와 또 유다의 주변국에 대한 열방에 대한 심판, 그런 것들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의 단락에서는 36장부터 39장까지인데 여기는 삽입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락에 등장하는 왕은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유대 왕 중에서 비교적 선한 왕에 속하죠. 그 히스기야의 시대에 있었던 앗수르의 침략이죠. 그 앗수르의 침략과 히스기야의 몸의 질병, 그리고 그 질병을 통한 하나님의 예언적인 말씀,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 때의 역사적인 사건을 삽입으로 다루고 있는 것이 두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에 가시면 40장부터 66장까지입니다. 여기에는 메시아를 통한 구원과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53장 고난장이죠. 대표적으로 메시아 고난장이라 할 수 있는데, 이 고난장을 비롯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펼쳐 가시기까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이 세 번째 단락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전체적으로 보면은 심판과 구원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건을 들어가면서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이 이사야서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남은 자를 통해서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이사야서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사야의 책의 기록자는 책 제목대로 이사야죠. 이 이사야에 대해서는 1장 1절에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있죠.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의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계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시록만 계시가 아니고요. 이사야도 계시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 계시는 뭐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비밀한 일들을 보게 하셔서 그것을 기록하게 했다라는 거죠. 기록자가 이사야라고 밝힐 뿐만 아니라 그 기록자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말씀하시고 나타내 보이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이 계시라는 말 속에서. 그리고 이 이사야의 시대적인 활동의 배경을 이루고 있는 왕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는요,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 이사야는 유다 제10대 왕이었던 우시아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장에 가면 하나님이 이사야를 불러내는 소명장이 나오는데 우시아 왕이 죽던 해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시아 말년에 활동을 시작을 해서 므낫세 왕까지 활동을 한 사람이 이사야입니다. 가장 긴 선지자 중에서 여러 선지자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될 텐데요. 이 선지자 중에서 활동 기간이 가장 길었던 선지자가 이사야입니다. 자그마치 60년 동안 활동을 했던 인물이 이사야라는 사람이죠. 그래서 BC 740년부터 BC 680년까지 약 60년 동안 활약을 합니다. 유대 나라가 막 이제 죄 가운데서 침체되어져 가는 그 시기에 등장을 해서 유대의 멸망과 심판에 대해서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의 계시를 선포를 하죠. 그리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러면서 유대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BC 586년에 멸망을 하게 되죠. 그 멸망까지 이사야가 활동했다고 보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오늘 1장 1절에서는 이 므낫세 왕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지 않죠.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이사야가 죽기 직전에 이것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므낫세 시대 이전에 기록이 되었을 것이라 라는 추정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므낫세 또 왕으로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통치했죠. 50년에 넘는 기간 동안 통치를 하면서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가 이 므낫세 왕입니다. 특별히 므낫세에 의해서 이사야가 순교를 당했기 때문에 그 므낫세 이름을 1장 1절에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사실은 이사야가 므낫세까지 이 5대에 걸친 유다 왕조를 섬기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그런 선지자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사야서에서 주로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그런 선한 자를 하나님 찾으신다는 거죠. 자, 심판과 구원 속에는 늘 저변에 흐르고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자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물론 궁극적인 성취자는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나 그 메시아가 오셔서 사역을 하기까지 동역되어지는 자, 그렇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함께 동역한 자들이 있죠. 12 제자를 비롯한 70명의 전도단과 함께 예수님도 사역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사야서에서 아주 핵심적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사람이 누구냐 하면 이 인명 이름을 기준으로 살펴보는 것이 아니고요. 무리를 기준으로 보는데 그것은 남은 자의 사상이에요. 그래서 신앙을 지킨 사람을 남은 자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남겨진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시켜 가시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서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은혜를 나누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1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